트램과 유사하지만 바닥에 레일이 없고 차체에는 고무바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분기지점과 겸사로를 문제없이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트램과 굴절버스를 결합한 새로운 교통수단으로 굴절버스와 비슷한 무게를 가집니다. 현재 이 교통수단은 호주와 중국 등 몇몇 해외 국가에서 운행되고 있습니다. 대전시는 한국에서 최초로 이 교통수단을 도입하기 위해 국제학술대회를 여러 운영 방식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교통수단의 주요 장점 중 하나는 건설 비용이 트램의 40%에 불과하며 시공기간도 짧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새로운 교통수단인 만큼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습니다. 현재 법규에 따르면 이 차량이 버스로 분류될 경우 내구선이 최대 11년에 불과해 경량 전철의 2년에 비해 차량 교체 비용이 더 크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새로운 시도로 인해 법적 규정이 아직 완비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법령 조정, 규제 개선, 장기적인 종합 계획이 필요합니다. 대전시는 내년 말까지 시범 운행의 목표로 정부의 규제 개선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잠시 주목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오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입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오정바이오를 소개해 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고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20-5638-2209 똑같이 무료급등 주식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